솔로몬이 일찍이 놋으로 대를 만들었으니 길이가 다섯 규빗이요 너비가 다섯 규빗이요 높이가 세 규빗이라. 뜰 가운데에 두었더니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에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되 주의 입으로 말씀하신 것을 손으로 이루심이 오늘과 같으니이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십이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하늘에서 들으시고입니다. 이십칠 년 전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에 저희 어머니께서는 하나님의 소명을 받으시고 이 대전 땅에 대전중앙 순복음교회라는 이름으로 처음 개척을 하셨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열세 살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의 일입니다. 어, 워낙에 어렸기 때문에 뭐 성전을 봉헌하고 개척을 하는 것에 있어서 뭐 감격이 있었다거나 그런 기억은 별로 없지만, 그러나 기억은 생생히 납니다. 네, 청주에서 어, 당회장 목사님과 많은 다른 목사님들 또 성도님들이 함께 오셔서 어, 함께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기도했던 그 기억들, 또 기념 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어, 나긴 합니다. 어, 우리 세계비전교회도 음, 이곳에 어, 이 예배당으로 이전을 한 지 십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어, 그때 당시에 계셨던 우리 성도님들께서는 어, 그때 하나님께 이 봉헌 성전을 드리는 봉헌 기도를 하시고 예배를 드렸던 기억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 감격이 또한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기억이 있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오늘 그때의 그 주님께 주신 그 감격과 감사, 그 기도했던 그 마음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며 오늘 말씀을 함께 배웠으면 좋겠습니다. 솔로몬은 여호와의 성전을 완공한 뒤 하나님께 기도를 드립니다. 백성들을 향한 중보기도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말씀과 같이 번제단 앞에 서 있던 솔로몬은 뜰에 단상을 만들고 그 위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폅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부귀영화를 누리며 권세를 가지고 있던 솔로몬입니다. 부러울 것이 없이 부족한 것 없이 잘 나가는 왕, 더 이상 잘 나갈 수도 없는 위치에 있던 왕이죠. 그 누구에게도 무릎을 꿇을 일이 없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입니다. 하지만 이 땅에서 아무리 잘났다 하더라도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대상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 누구도 자신의 것을 자랑할 수 없죠. 크다 할 수 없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존재, 그 정체성을 알기에 무릎을 꿇고 손을 들므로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릎은 존경과 겸손과 경배의 표현입니다. 손을 들었다라는 것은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한다는 것이죠. 이게 뭐 벌, 별거냐, 나도 기도할 때 찬송할 때 무릎을 꿇고 손도 들고 다 하는데 라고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으나 그 별거가 별거라는 것이죠. 우리의 삶 가운데 형식과 습관은 참 유용, 유용한 부분들이 많이 있는 반면에 자칫 위험한 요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습관을 따라 기도하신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기도 생활의 중요성, 그것이 곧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을 본받을 수 있지요. 그러나 본질이 무너진 형식만 남았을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다른 사람이 손을 들고 찬송하니 나만 안 들면 이상할 것 같아 따라서 들고, 따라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한다면 그것에 무슨 하나님을 향한 진실된 자세와 고백이 있겠습니까? 그것에는 단지 사람들의 눈에 비춰질 나의 모습을 의식함만이 있을 뿐이겠죠. 솔로몬은 나라와 백성을 다스림에 있어서 자신은 단지 하나님의 종에 불과함을 백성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인정을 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우리들도 이러한 솔로몬의 마음의 자세를 잊지 말아야 할 줄 믿습니다. 십사 절부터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은 솔로몬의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으신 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솔로몬은 여호와만이 유일하신 하나님됨을 고백합니다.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구체적으로 뒤에 이어질 다윗 언약을 지칭하고 있으나 성도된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 이루시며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줄을 믿습니다. 인생이 아닌지나 시건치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그것을 이루시는 데에는 조건이 있다 합니다. 어떤 조건입니까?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그것을 지키시고 베푸신다는 것이죠. 이것은 온 마음 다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 간단한 구절인데 온 마음으로 주 앞에 행한다는 게 어떻습니까? 말처럼 간단히 되시나요? 하루 종일 예배당에 혹은 기도원에 있는 것도 아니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수련회를 하는 것도 아니고 현실이라는 상황 앞에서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아니, 어렵다는 것이 솔직한 고백일 것입니다. 정작 이런 기도를 하고 있는 솔로몬 왕도 지금은 겸비하여 주님 앞, 주님만을 의지하고 말씀 앞에서 행했으나 나중에는 세상 것으로 흔들리는 모습을 보이, 보이지 않았습니까? 배우자의 모습을 보자니 하나님의 뜻이 망각되어 버립니다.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 직장의 동료의 얼굴을 보기만 해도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었나? 라는 기억상실증에 걸립니다. 돈만 좀 더 벌 수 있는 환경이 생기면 주님이 돈님으로 바뀝니다. 좀처럼 이기기 어려운 현실의 문제이지 않습니까? 우리 모두가 이런 연약함이 있는 죄인입니다. 내 스스로의 힘으로 백 퍼센트 온전히 하나님 뜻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내 힘으로 이루려 한다면 율법주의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내 열심으로 계명을 다 지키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죄인된 우리가 애초에 온전히 지킬 수 없다는 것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이 신앙의 고백이며 솔로몬과 같이 겸손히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마음의 자세입니다. 이러한 마음을 품는 자들에게 주님이 함께 하셔서 온전함으로 행할 힘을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다윗과의 언약을 성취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육 절 십칠 절에 이스라엘 하나님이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네가 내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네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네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그런즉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는 주의 종 다윗에게 하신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이 다윗 언약은 사무엘하 칠 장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언약의 말씀을 기억하며 솔로몬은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토록 기도를 드릴 때에 맹목적으로 드리는 기도, 중언부언의 기도가 아닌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그러한 기도를 주님께서는 기뻐 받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하신 언약의 말씀을 살펴보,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하신 언약의 말씀을 살펴보면 먼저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라고 하셨습니다. 행위를 삼가다라는 것은 그냥 조심하는 정도의 소극적인 표현이 아닙니다. 이것은 적극적인 관심을 가지고 면밀하게 계획하고 실천하는 행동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라는 말을 잘못 이해하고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또 내 마음대로 살고 온갖 죄된 것을 즐겨하면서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라고 하는 것은 결코 믿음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신이고 세상 종교 생활입니다. 우리는 나의 삶의 거룩을 지키는 것에 적극적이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의 나를 쳐 복종케 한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는 고백이 괜히 나왔겠습니까? 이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며 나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행할 때에 그 왕위를 자자손손 이어가실 것이라 하나님은 약속하셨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이 언약을 이루시는 조건이 붙은 것입니다. 이것은 계약 당사자의 성실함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계약 조건을 충족시키느냐 아니냐에 따라 그 내용의 적용사항이 달라지는 것은 당연한 것이죠. 안타깝게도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온전히 행하지 아니함으로 후대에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분열이 되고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혈통과는 상관이 없는 자들이 왕위에 오르기까지 했습니다. 게다가 남유다조차도 선한 왕들보다 악한 왕들이 더 많이 일어났으며 결국에는 바벨론에게 포로로 끌려가는 수치를 당하고 말았죠. 그러나 여기서도 놀라운 것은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그 언약을 이루어 가시고 궁극적으로 자신의 구속사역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바로 다윗 혈통을 통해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최종적인 약속을 성취하셨습니다. 이것을 이루심은 하나님 자신의 영광과 이름을 위하심이요 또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향한 넘치는 사랑 때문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 자신의 구속사역을 이루어 가십니다. 솔로몬이 중간에 삐끗했다고 해서 차질이 생기거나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것은 지금 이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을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십니다.
나는 주의 사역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믿음을 버리고 중도 하차하는 가룟 유다와 같은 인생이 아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행하고 선한 일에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십팔 절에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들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 이오리이까. 십팔 절의 이 말씀은 이 장 육 절에서도 했던 고백이죠. 그 당시에 이방인들이 믿는 신들은 극히 제한적인 신들로 묘사되어집니다. 산의 신, 벌판의 신, 바다의 신과 같은 개념들이죠. 그런 애초에 있지도 않는 신들이라 불리는 것과 감히 하나님은 비교할 대상이 아님을 솔로몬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것을 알기에 우주 전체로도 담을 수 없는 하나님을 어찌 감히 이 성전에 담을 수 있겠는가 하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는 것을 자신의 자랑이나 업적으로 여기려 하지 않은 것입니다. 단지 이것을 허락하심에 감격스러울 뿐이고 이 성전이 하나님을 만나는 기도의 처소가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그 내용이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주의 종이 주 앞에서 부르짖는 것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내 이름을 거기 두리라 하신 곳 이 성전을 향하여 주의 눈이 주야로 보시오며 종이 이곳을 향하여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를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그 어디에도 가둘 수 없고 제한할 수 없는 하나님이시지만 하나님은 은총을 허락하시어 성전을 인간들 사이에 임재하신 하나님의 처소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것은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의 편재성을 나타냄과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 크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눈높이로 맞춰주신 긍휼함이십니다. 이것의 극치를 보여주신 것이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으로서 인간의 몸으로 지극히 낮은 몸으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죠. 이처럼 이 성전은 예수님을 떠오르게 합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기도하고 성전을 향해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들으시는, 들으시듯 우리는 성전 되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에 성전이 매개가 되었듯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예수님이 매개 역할을 하시어 우리를 하나님과 연결시켜 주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배당에서 성전보다 크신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는 주님의 선포가 이 시간에 이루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적용질문을 모시겠습니다. 나의 신앙생활에 경건의 모양만 있는 습관적인 모습은 무엇입니까?
여전히 내 열심으로 온전하여지려는 욕심은 무엇인가요? 내 마음의 중심을 악에 내어주기에 빠르진 않습니까? 주를 의지하며 적극적으로 삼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이 바라보시고 들으시는 기도의 전을 잘 쌓고 있습니까? 나는 내 욕심을 따라 기도를 드립니까? 말씀을 따라 그 말씀을 붙들, 붙들고 기도를 드립니까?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께 성전을 봉헌하고 그것에 감사함으로 기억하여 주님 앞에 기도를 드리는 모습을 봅니다. 주님, 나에게는 경건함의 모양만, 껍데기만 있지는 않습니까? 사람에게 보여지는 겉모습만을 중시하여 내 중심에 주님을 향한 감사와 주님을 경외함보다는 그 겉모습에 초점이 맞춰진 헛된 거짓된 신앙의 모습으로 잘 꾸며져 있는 것들이 있는 것을 회개하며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 더 이상 내, 욕, 내 욕심을 따라 내 열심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먼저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날마다 신앙의 모습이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내 중심의 마음을 악한 것에, 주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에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온전히 더 주님을 의지함으로 내 육신을 쳐서 복종을 시킴으로 내 믿음을 온전히 지키는 것에 게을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예배당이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구별되어서 정말 만민이 기도하는 집으로서 정말 이 제단이 쓰임받기를 원하나이다. 주님, 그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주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오늘 드려지는 이 기도가 온전히 하늘에 상달되는 주님의 뜻에 합당한 기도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